발차기? 대박, 박수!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혜빈입니다. 저는 오늘 화도진 중학교에 왔는데요. 아니 날씨가 제가 날씨 요정인데 오늘 왜 비가 올 것 같죠? 아무래도 감독님 때문인 것 같아요. 이곳을 보니까 저희가 다른 학교에서는 보지 못했던 다양하고 특별한 활동들이 있다고 해서 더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날씨 요정과 함께 하면서 화도진 중학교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화도진이 뭐예요? 주문진. 주무관님, 화도진이 뭐죠? 화도진이 뭔지 모르세요? 화도진이 뭐죠? 화도진 뭔지 아세요? 빨리 검색해서 알려주세요. 네, 오늘은 또 학교에서 친구들이 저에게 아주 친절하게 학교를 안내를 도와줄 친구들이 있다고 하니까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친구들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삼 학년 삼 반 부반장 엄보빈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 학년 오 반 반장 최경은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오늘 저희 안내를 도와주게 되었는지.
저희 오늘 선생님 추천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어, 아주 똘똘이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들어가면 될까요? 네. 가시죠. 저희가 얼핏 보니까 저기에 막 음식들도 나눠주고 하는 것 같은데 혹시 오늘 무슨 행사가 있는 날인가요?
네. 오늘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이어서 학생자치회에서 아침맞이 행사 준비한 겁니다.
오! 저희 막 음식도 나눠주고 있는데 저도 한번 받아볼 수 있을까요?
네, 당연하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와줘. 네.
저희 오늘 행사가 두 개가 있는데 건강관리 그리기하고 이행시 행사가 있어요.
네. 어, 전 이행시 하겠습니다. 학번 교육청. 어때요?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혹시 학부모님이세요?
네네. 학부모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아, 저희가 그 매년에 한 두 번 정도 아침맞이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아이들의 뭐 이렇게 밝은 모습도 보고 좀 활기찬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멋있으세요.
네.
저도 이걸 받아갈 수 있을까요? 여자들은 원래 그래요.
한평생이 지난 후.
가시죠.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로 지금 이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건지.
네. 아, 저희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해서 그리고 학생의 날 맞이해서 일 학년 어울림 행사로 이렇게 기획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모든 학생들이 이걸 다 받아갈 수 있는 건가요?
네, 선생님들께서 직접 집에서 비법 육수를 끓여오셔서 이렇게 아이들에게 따뜻한 아침을 맞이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원래도 안 하잖아요. 왜 저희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요? 이것은 지금 강당으로 보입니다. 네. 일단 수업을 저희가 보기 전에 교감 선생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을 하면 되죠?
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화도진중학교 교감 박재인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작년에 부임했고요.
네.
어, 저희 학교 학생들은 너무 인사를 잘하고 예의 바르고
이 보니까 무슨 특별한 수업을 하는 것 같은데 이 수업은 어떤 수업일까요?
일 학년 학생들 아마 자유학기 스포츠 활동일 겁니다.
네.
그러니까 체육 시간이나 아니면 다른 교과 시간에 배우지 못하는 어떤 전문적인 종목을 전문 강사를 초청해가지고 수업을 하는 시간입니다.
오. 저 펜싱 수업을 하는 학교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가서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어머, 안녕하세요.
아, 아, 저 그 일 학년 일 반 그 십오 번 김경빈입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학교에서 펜싱 수업을 보는 거는 처음인데 이 수업이 어떤 수업일까요?
네. 일 학년이니까 이 꿈이 많은 시기에 또 새로운 종목을 또 경험해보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이 수업을 통해서 혹시 유익한 점이 있을까요?
이 펜싱을 하다 보면 또 약간 상대의 빈틈을 노리거나 약간 수비 자세나 공격 자세를 또 할 때 약간 순발력이나 또 민첩함이 또 늘고 약간 그런 면에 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어, 펜싱 잘하시나요?
아.
아니, 이렇게 골프장이 있는 학교 보신 적 있으신가요? 펜싱에 이어서 골프까지. 전 아직 골프를 배워보거나 쳐본 적은 없지만 저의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서 잠깐, 혜빈 씨의 운동 실력은 지난 인천 스쿨그램들에서 인증된 공식 몸치입니다. 조금은 나아졌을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화도진 중학교 삼 학년 이 반 서두원이라고 합니다.
학교에서 골프를 배워요.
네.
이런 학교가 어딨나요?
아, 아,
골프를 배워서 좋은 장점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골프가 일상생활에서 접하기 힘든 그런 스포츠잖아요.
네.
학교에서 이렇게 수업으로 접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골프 실력이 어느 정도 상중하로 따지면?
최하요.
우리 체육 시간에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체육 선생님이 되게 좋으세요.
네.
아픈 거 빼주는 건 기본이고 막 여자친구랑 헤어져도 빼주고.
아, 이런 거 얘기해도 돼요? 저도 한번 쳐볼까요? 혹시 골프의 기본 자세가 어떤 걸까요?
다리는 어깨만큼 벌리고요.
네. 어깨보다 넓은 것 같은데?
시선은 공에 두고 쭉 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거요?
스윙을 크게 한번 스윙!
안녕하세요.
야. 알려주실 수 있나요? 지금 이곳은 친구들이 과학 수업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실험을 한다고 해요. 어떤 실험을 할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잖아요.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잘해요? 과학 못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과학 수업은 어떤 건가요?
아, 다양한 물질의 상태 변화를 관찰하고 어, 그 다시 해도 돼요?
네.
어, 오늘 다양한 물질의 상태 변화를 관찰하고 물질의 상태가 변해도 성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오, 우리 그러면 이 화도진 중학교만의 이 과학 시간 특징이나 장점이 있을까요?
어, 우선 보시다시피 과학실 내부가 수업을 하기에 굉장히 쾌적하고 안전하고 실험을 하기 좋은 장소라서 공부에 집중이 잘 되는 것 같고 활동 실험들을 선생님께서 기획해 주셔서 과학에 대한 흥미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오, 과학 좋아하세요?
네.
그럼 과학으로 이행시 해주세요. 과학.
과학은 학교에서 제일 좋다. <laughs>
지금 엄청 하이라이트를 보여주신다고 하니까 그 하이라이트 개봉 박두. 방금 저희가 과학실에서 엄청 신기한 실습을 보고 왔거든요. 과학 실습이 이렇게 재밌는 건지 저는 왜 이제 알았죠? 네, 지금 이곳은 기술 가정 실습실인데요. 이 시간에는 어떤 실습을 할지 저희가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친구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화도진중학교 일 학년
아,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도진중학교 일 학년 일 반 김나연입니다.
지금 기술가정 수업 시간인데 오늘 수업에는 어떤 거를 배우고 있었나요?
아, 오늘은 이제 플라스틱의 특성에 대해 배우면서 이제 이런 키링을 만들었어요.
네. 아, 그러면 초등학생 때 수업이랑 중학교 때 수업이 어떻게 다른가요?
아, 확실히 중학교에 오면서 과목마다 선생님도 다르고 교실도 다르니까 좀 더 전문적이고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다들 개성 있게 별들을 만들었으니까 한 번씩 돌아다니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이곳 화도진 중학교에는 자율 동아리 활동으로 뭐 농구, 치어리더, 태권도, 밴드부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 친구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도진중학교 삼 학년 삼 반 윤영돈입니다.
농구부 주장이신가 봐요.
네.
이 농구부는 어떤 시간에 하는 활동이죠?
주로 점심시간이나 방과후 시간 하고, 네.
네. 평소에 농구를 좋아하세요? 오, 왜 어쩌다가 좋아하시게 됐는지.
친한 형들이 하는 걸 보다가 하고 싶다 했는데 방과후로 생겼어요.
어, 이 농구부도 없다가 생겼다고 했는데 학생들이 원하면 학교에서 이렇게 만들어주기도 하나요?
네, 그 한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설문조사 하는 것 같아요.
혹시 그럼 농구로 이행시 가능하시겠어요?
네.
농!
어, 농구하는 애들아.
구!
못하겠어요. 농!
농심너!
구!
구리! 협찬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저쪽을 보니까 굉장히 단장이 예쁘게 된 친구들이 치어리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친구들이 어떻게 치어리딩을 하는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세상 안에 이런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 이 학년 삼 반 문채은입니다.
삼 학년 이 반 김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이 대장님이라고 부르던데 대장이신가요?
네.
어, 어떻게 선정되신 건지. 가장 잘해서?
네.
오, 이거는 언제 뽑는 건가요?
학기 말에 졸업하기 전에 선배님이 뽑아주시고 가시고.
지금 보니까 옷에 하이브이라고 써있는데 혹시 팀명인가요?
치어리딩 기본 동작 중에 하이브이가 있는데 그 하이브이의 이름을 따서 팀명을 만들었어요.
네. 하이브이 동작이 어떤 거죠? 이것은 기합 소리가 들리는 걸 보니까 아마도 태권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친구들이 얼마나 힘이 넘치게 태권도를 하고 있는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또, 또 뵙게 됐네요.
어, 안녕하세요. 네.
어, 태권도도 담당하시나 봐요.
아, 저는 애들 이렇게 뭐, 뭐 재정적이라든지 뭐 애들 뭐 예산이라든지 이런 거 하고 태권도 감독님 또 따로 계시고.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화도인중학교 삼 학년 재학 중인 주시은이라고 합니다.
어, 어떻게 태권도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하던 게 너무 재밌어서 삼 학년 때부터 선수 생활 시작했어요.
네. 어, 그럼 태권도가 주는 그런 약간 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대한민국 전통 스포츠니까 자부심 갖고 하는 것 같아요.
네. 학교의 태권도부 만족하시나요?
환경도 너무 좋고 감독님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네. 그럼 혹시 뭐 가장 자신 있는 거 있을까요? 발차기?
오백사십, 오백사십 외발턴.
대박, 박수!
또 지금 걸어가다 보니까 음악 소리가 들리는 걸 보니 이곳이 밴드부가 있는 곳인 것 같은데요. 들어가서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가 이 밴드부에 들어오게 되셨나요?
일 학년 때 <laughs> 모집 공고 보고 들어가고 싶어서 친구랑 같이 들어왔어요.
혹시 이 밴드 동아리에 장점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자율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게 저희 밴드 동아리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기 벽에 보니까 청소년 프린지 대상을 수상을 했어요.
네.
최근인가요?
네.
어?
이번 연도 화도진제, 아, 화도진 축제에서
네. 어떤 곡으로?
아이들 톰보이랑 가호 시작했어요.
오, 정말요?
네.
짤막하게 혹시 그럼 그때 그 곡을 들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난 기억도 안 나. 아니야, 할 수 있어.
따봉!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저는 오늘 화도진 중학교에서 촬영을 마쳤습니다. 친구들이 너무 순수하고 밝은 에너지를 줘서 저까지도 되게 마음이 순수해지는 느낌을 받았는데 왜 고개를 저으세요, 감독님? 저 되게 순수한 사람이에요. 믿으세요. 네, 오늘 정말 다양하고 아주 신선한 활동이 있는 학교여서 아, 라떼는 그런 정말 학생들이 좋은 환경에서 정말 이렇게 대단한 교육을 받고 있구나를 새삼 느끼면서 촬영을 마쳤던 것 같습니다. 저희 끝나기 전에 항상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보셨죠? 날씨 요정은 이렇게 비가 오지 않습니다. 제가 날씨 요정인데 오늘 왜 비가 올 것 같죠? 저는 날씨 요정입니다. 따라가겠습니다. 아, 따라올라.